진짜 good. 진짜 꼭 드세요, 여러분. 미미크래커 2개까지 구매했습니다. 빵이 굉장히 질겨요. 문을 연 면세점보다 작은 곳들이 더 많고. 와, 아니 갑자기 비가 와. 역시 이 습한 나라들의 특징이 비가 갑자기 와서 항상 우비나 우산을 챙겨야 하고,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들 진짜 많네요, 타이베이역에. 와, 난 어디로 또 가야 할까? 길을 무리 없이 잘 찾았습니다. 근데 진짜 타이베이역이 넓고 복잡하니까 꼭 길을 잘 찾아야 돼요. 아, 어제 여기서 엄청 헤맸네. 이제 동문역 5번 출구로 내렸습니다. 제가 지금 갈 곳은 딘타이펑 본점인데 샤오롱바오가 그렇게 다들 맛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한국에 이미 입점해 있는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본점의 맛은 과연 어떤지 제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출구 나와서 있는 곳은 테이크아웃만 되고요. 여기 신생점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하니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을 건너서 조금 걸어가면은 식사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횡단보도 건너서 2분 정도라고 해서 <gasps> 줄 저긴가 보다. 대박. 어머, 어떡하지? 사람 진짜 많네. 1052번. 대기 시간이 40에서 55분 정도 되는데 미미크래커를 다녀와야겠어요. 사람이 전 진짜 많고 그냥 길을 잘 못 찾겠다 싶으면은 사람들이 줄이 되게 많이 서 있는 공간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몇 시에 와도 대기가 굉장히 기니까 차라리 대기를 걸어놓고 다른 곳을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11시 한 반 정도 되니까 줄 안 서고 살 수 있었어요. 미미크래커 2개까지 구매했습니다. 지금 한 개에 200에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동문역 3번 출구로 오시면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온라인 주문을 하라고 하셨어요. 저기 QR코드 입력하면 되고 이렇게 기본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서비스 비용이 10%가 붙어요. 그래서 총 137 지불할 예정입니다. 샤오롱바오가 나왔습니다. 샤오롱바오는 이렇게 생겼어요. 딘타이펑이 오래 기다리긴 해도 진짜 오래된 맛집이라 그런지 육즙이 입 안에서 육즙이 막 나와요, 여러분. 이렇게 조그마한 만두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 날 수 있는 걸까요? 간장이랑 생강채랑 같이 먹으면 진짜 최고의 한 끼를 맛볼 수 있어요. 육즙이 엄청 나와요, 진짜. 이게 막 국물이 흐르는데 맛있다. 하나 남았어요. 마지막 샤오롱바이. 아, 샤오롱바이래. 마지막 샤오롱바오. 진짜 good. 진짜 꼭 드세요, 여러분.
사람이 이렇게나 많은데 많은 만큼 맛있어요. 꼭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12시 반 기준으로 75분 됐어요, 여러분. 한 11시 정도엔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이팅은 좀 길어도 맛있습니다. 잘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줄을 서 계신 거를 보아하니 이곳도 맛집입니다. 캐리어 끌고 오기 정말 좋지 않쥬? 놓고 오는 게 맞쥬? 중정기념당에 와 있습니다. 중정기념당은 장제스를 기리기 위한 곳입니다. 사진 찍기도 좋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입장료는 따로 없는 것 같아요. 중정기념당을 한번 들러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합니다. 올라가 보고 싶기는 한데 지금 다 계단인데 저에게는 캐리어가 있죠. 그래서 올라가는 거는 조금 무리일 것 같고 이렇게 멀리서라도 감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국적인 곳에 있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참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도 되게 예뻐요. 여기 예뻐서 날씨만 맑으면 정말 사진 찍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다람쥐도 많나 봐요. <laughs> 야생동물한테는 먹이를 주지 맙시다. 길을 잘못 들었는데 국립극장을 찾았어요. 여기도 되게 예뻐요, 여러분. 사진 찍기 너무 좋은 장소입니다. 길은 잘못 들었지만 때로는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길이 또 다른 길이 열릴 수도 있음을 느끼는 시간입니다. 국립극장에서 이제 MRT 타려고 했는데 중정기념당 방향으로 가라고 안내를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국립극장 바로 옆이 MRT래요. 다시 국립극장으로 가서 MRT를 타고 이제 진짜 공항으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공항 가는 MRT도 사람 진짜 많다. 와, 우리나라 서울역에서 공항철도 가는 그 구간보다 훨씬 크고 훨씬 길고 와, 진짜 넓어요. 여기 꼭 시간 여유 가지고 오세요, 여러분. 공항행 MRT는 150 대만 달러예요. 한 1시간 정도만 가면 될 것 같고 좌석이 이렇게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오위안 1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철도 같은 경우는 급행과 일반이 나뉘어져 있어요. 저도 모르게 급행을 타서 금방 왔습니다. 아까 좀 헤매고 이래서 6시 10분 비행기인데 촉박하면 어떡하지 싶었지만 지금 4시 10분이어서 2시간 전에 안전하게 잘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웹체크인 하면 줄을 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꼭 하세요. 웹체크인을 했기 때문에 웹체크인 줄을 가서 이제 소화물 붙이고 티켓팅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짧은 2박 3일 다시 서울로 갑니다.
과자류는 다 붙일 겁니다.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느낌입니다. 현재 타오위안 공항은 굉장히 한산한 분위기예요. 승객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 것 같고, 하지만 저는 지금 좀 일찍 게이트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타이베이 감자라고 하는데 대만도 감자가 유명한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타오위안 공항에도 이렇게 많은 VIP 라운지가 있는데 다 외항사만 있습니다. 명품 브랜드들, 화장품 브랜드들은 있는데 인천공항이 더 저렴해요. 그냥 가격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면세구역에 있는 과자들은 좀 가격대가 있네. 메인 브랜드들은 들어오는 공간 바로에 있고 거의 나머지 브랜드들은 닫은 곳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육면 가격들은 거의 200이 다 넘네요. 남은 거라고는 70 대만 달러 뿐인데 이 70 대만 달러를 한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73으로 먹을 수 있는 게 있을까? 에스프레소도 80이네. 70밖에 없는데. 버거킹이나 맥도날드 이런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C 라인까지 왔는데 여기도 식당가가 보이진 않네요. 이것도 안 돼. Out of order. 이럴 수가. 정령 자판기가 답인가. 73이면 거의 3,000원가량 남은 건데 공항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심지어 에스프레소도 80. 와, 3,000원? 뭔가 편의점 이런 것도 없는 것 같아요. 되게 애매하게 남아버렸네요. 다음에 써도 되고 지금 굳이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공항 끝까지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레고샵 말고 맥도날드를 달라. C4에 왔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만 돌아갈게요. 65? Then is it okay? 와, 털었다. 이거 크루아상 샀어요. 포기하지 맙시다. 빵 샀어요, 빵. 성공. 이제 7 대만 달러 남았는데 이 빵을 사려면 여러분 여기 C5 정도까지 와야 돼요. 꽤 거리가 있는데 가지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면 스쿠트 항공 기준 카운트에서 아주 멀어요. <laughs> 그렇게 됐지만 전 성공했습니다. <laughs> 포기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타오위안 공항에서 이제 인천으로 갑니다. 질겨. 배가 고프지 않기 위해만 먹는 그런 빵. 대만 달러 털이 성공. 우당탕탕 하는 그런 대만 여행기였는데 그래도 뭔가 하나 하자라고 하면은 끝까지 하는 성격이라는 것을 좀 깨달았어요. 아까 그 크루아상 같은 경우도 아, 뭔지 조금만 더 가면 있을 것 같은데 결국 그 조금 더 갔더니 바로 찾았잖아요.
뭔가 미련을 쉽게 놓지 못하는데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혜롭게 포기할 땐 포기하되 한번 할 때는 끝까지 해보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꿈 같다. 내일 바로 출근이라는 게. 6시 10분 비행기인데 6시 5분까지 지금 전 승객이 탑승하지 못했는데 과연 몇 시에 이륙을 할까? 궁금해지네. 드디어 비행기를 타요. 6시 10분에 탔습니다. 6시 10분에 이륙해야 하는 비행기인데 그래도 안전하게 잘 도착하기를 바라며. 인천공항 내리자마자 진짜 춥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추울 수가 있지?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여행기. 집으로 가는 버스가 끊겼기 때문에 지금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역으로 가려고 합니다. 수화물 나오는 데만 30분 걸렸는데 하도 안 나와가지고 내 거 잃어버린 줄 알았네 진짜. 와, 이렇게나 오래 걸리다니. 그래도 안전하게 여행 잘 마무리했으니까. 서울역에 다행히 동생이 마중을 나온다고 해서 무사히 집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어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으려고 합니다. 저는 무사히 서울역까지 도착을 했고 이제 집으로 가기만 하면 됩니다. 대만 여행 끝!